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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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인의 제곱 알파하고 사인의 제곱 베타가 합이 일 되고요. 코사인 제곱 알파하고 코제곱 베타가 일 되고요. 탄 알파하고 탄 베타 곱한 게 일 되는 게 이게 언제냐면 어, 이놈이 알파랑 베타 더한 게 구십일 때예요. 어? 이유 다 알아요? 어? 그 또 뭐 있게? 또 뭐 있냐면 코사인 알파하고 코사인 베타가 합이 빵 될 때가 있거든요. 이때는 뭐냐면 이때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백팔십일 때예요. 그리고 사인 알파하고 사인 베타 더한 게 빵 될 때 있거든요. 이때는 언제냐면 이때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 파이일 때예요. 이거 외우세요 그냥 이거. 돼요? 네. 그죠? 그러면 봐봐. 요거를 알고 시작하면 얘는 지금 제곱이 아니지. 그 코사인들이고 일 차들이잖아요. 일 차들. 근데 지금 세타가 육 도라 줬고 육 도? 그러면은 육십 세타까지 있으니까 얘를 백팔십 만들려면 삼십을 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죠? 그러면은 나오는 게 삼십 세타가 백팔십 도거든요? 그지? 그러면 생각해봐. 이게 육십 개를 더 할 건데 지금 이거 외워도 되고, 그러니까 일 차는 그렇게 필요 없, 봐봐. 써볼게요. 여기 쭉 가서 이 세타가 있고 코사인 삼 세타가 있고 땡땡땡땡 가서 여기에 삼십이니까 삼십 세타가 백팔십이죠? 그럼 여기 봐봐, 여기. 그러면 이거 코사인에 이십구 세타가 있고요. 여기 깍두기가 누구냐면 코사인에 삼십 세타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는 게 요 값이 파이거든요. 그쵸? 그럼 이제 써보면 코사인에 삼십일 세타가 있고 코사인 삼십이 세타가 있고 땡땡땡 가서 여기에 코사인에 오십구 세타가 있고 마지막 코사인에 육십 세타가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 외워, 외워도 되고요. 이게 요, 야, 삼십 세타가 파이죠. 그러면 삼십일 세타가 뭘로 보이냐면 이게 코사인에 삼십 세타 더하기 세타 아닌가?
근데 얘가 뭐지 이게? 이게 파이죠? 이게 파이면 얘는 코사인에 파이 플러스 세타 되는 거 맞죠? 남의 땅이죠? 분모 이 없죠? 그러면은 얘가 최종 바뀌는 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바뀌는 거 아닌가요? 그쵸? 그럼 얘는요? 한 번 더 써보면 얘는 얘는 코사인에 삼십 세타 이 세타니까 이거는 파이 플러스 이 세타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코사인의 이 세타죠. 그러면 죽는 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죽어요. 다 이렇게. 이게 다 죽죠. 이렇게 다 죽죠. 그러면은 둘 합이 봐봐. 어차피 지금 이게 일, 이, 사 다 죽는 거 맞죠? 그러면은 얘하고 얘가 이렇게 죽는 거 아닌가? 맞나? 안 되나? 왜냐면 오십구 세타가 뭐야? 오십구 세타가 코사인의 삼십 세타 더하기 이십구 세타잖아 이렇게. 그럼 얘가 또 마이너스 코사인의 이십구 세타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은 이거 다 죽는 거 보여? 네. 그쵸? 그러면 남는 거는 뭐만 남았냐면 얘 둘만 남았거든요? 그러면은 봐봐. 남은 게 코사인 삼십 세타죠. 더하기 코사인의 육십 세타죠. 삼십 세타는 파이죠. 얘는 이 파이죠. 코사인 파이 얼마예요? 모르겠거든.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보면 이게 요렇게 와서 여기가 이 파이거든요. 얘가 파이고 얘 코사인 파이 빼기 일이고 이 파이 일이야. 다 더 얼마 답은? 그냥 빵이야 이렇게. 사십구 번. 돼요? 그러니까는 요 일 차는 굳이 외울 필요 없고 이건 그냥 뭐 맞, 맞기는 맞는데 그, 그냥 이렇게 막 그 각변환을 써먹는 거야 이렇게. 됐지? 네. 야, 벌써 사십구 왔으면 좋은데요? 오늘 괜찮아요? 네. 이해되죠?